수요일 저녁 9시 9분입니다. 오늘 영상은 총 6개고 이번 영상이 오늘의 세 번째 영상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 단독 영상인데 아시다시피 우리가 최근에 올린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갖고 있는 게 LG엔솔이고, 그 이유는 LG엔솔이 가장 많은 상승률을 약속할 수 있는 차트는 아니지만 매수하는 사람 입장에서 명확한 자리에서 매수하기에는 1등이 LG엔솔, 2등이 LG화학이었죠. 지난달부터 계속했던 얘기예요. 얘는 매수 타점이 명확해요. 어디예요? 월봉으로 보면 노트에다가 하나 적어 놓으세요. 대형주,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하는 대형주는 기본적으로 월봉 20선 위에 올라와야지만 매수하는데 리스크가 확 줄어들어요. 오케이? 그리고 언덕을 이렇게 만들면서 내려오는 아이가 상승한다면 각각의 언덕을 넘을 때마다 매수할 수 있다. 이게 가장 클래식한 매수 타점이죠. 해서 우리가 LG엔솔은 44만 4천원, 네, 자다가도 기억나는 LG엔솔을 살 마음이 있는 사람은 44만 4천원 넘을 때는 때려 죽여도 사야 된다. 이 얘기를 8개월 전부터 했던 거예요. 어떻게 됐을 때? 이렇게 쌍바닥 모양이 만들어졌을 때 얘가 언젠가는 여기를 넘을 것이다. 올라간다면 여기는 피할 수 없는 자리니까요. 이렇게 쌍바닥이니까 크게 더 내려가던 어쨌던 간에, 그래서 나중에라도 44만 원을 44만 4천 원 넘을 때는 매수고, 그렇게 되면 이 위에 있는 사람이 물탈 수도 있는 자리예요. 얘는 똑같아요. S&T 모티브랑 S&T 모티브가 23년 여기 8월 네, 31,132원 요 라인 넘을 때는 이 위에 있는 사람이 여기 넘을 때 빵 하고 물탈 수 있는 자리다. 물탈 수 있는 자리니까 신규로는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 자리죠. 모든 종목이, 모든 하락하는 종목들이 물탈 수 있는 자리를 명확하게 만들어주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물탈 수 있는 자리가 명확하게 보이는 차트는 그럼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너무 명확한 자리니까. 그래서 우리가 계속 LG엔솔, LG엔솔 단독 영상으로 계속 올린 거죠. 44만 4천원 넘을 때는 무조건 사야 된다. 그런데 이번에 새로 매수 타점이 나왔어요. 여기 7월달 고점을 넘으면 자연스럽게 월봉 20선 위에 있는 거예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홀딩스는 그렇지 않은데 LG화학이랑 LG에너지솔루션은 첫 번째 언덕을 넘는 순간 자연스럽게 뭐라 그랬어요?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하는 종목은 월봉 20선 위로 올라오는 게 일단 첫 번째 시그널이에요. 아, 얘는 이제 갈 수 있겠구나. 그것조차도 되어 있지 않은 아이들은 많이 하락했다고 해서 그냥 우당탕탕 매수할 수는 없다.
다시 뭐를 회복해야 된다고요? 월봉 20선. 월봉 20선 위로 올라와야 돼요. 종가로. 그런데 얘는 여기를 넘게 되면 자연스럽게 월봉 20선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그토록 LG에너지솔루션 네, 지겨울 만큼 40만 3천원 여기 넘을 땐 사야 돼요. 여기 넘을 땐 사야 돼요. 해서 어제 LG엔솔이 44만 4천원이 넘었어요. 그래서 어제 사실은 LG엔솔 영상을 1번 영상으로 올려야 됐는데 한화오션 모양이 워낙 또 봐야 될 내용들이 있어서 우리가 한화오션 하면서 조선주 하느라고 LG엔솔이 밀린 거죠. 근데 이건 뭐 주말에도 올리고 또 지난주에도 올리고 뭐 계속 반복적으로 1차 매수 타점은 40만 3천원, 2차 매수 타점은 44만 4천원 해서 다음 언덕은 그래, 포인트를 지금 잘못 찾고 있어요. 아이, 차트보이, 내가 LG엔솔을 못 샀어. 그러면 다음 언덕에서 사면 되잖아. 그럼 되죠. 다음 언덕은 여긴가? 50만 1,000원, 50만원 가운데짜리 50만 1,000원 여기서 넘으면 사면 돼. 근데 저항대가 있어요. 다음 영상도 2차전지 관련주인데 에코프로, 에코프로 BM부터 쭉 해서 코스모 신소재, 나노 신소재 이 종목들의 목표가라는 거는 저항대란 얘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거기에 저항대가 빵 하고 있으니까 거기까지 목표로 잡되 거기를 넘지 안 넘을지는 미리 알 수는 없다. 그런데 LG에너지솔루션의 저항대는 제가 썸네일에 썼듯이 어디예요? 47만 5천원 근방이 LG에너지솔루션의 첫 번째 저항대예요. 뭐 무리 없이 돌파되리라고 봅니다. 하지만 이게 보실 내용이 있으니까 다른 종목도 아니 제가 늘 얘기 드리잖아요. 이렇게 개별 종목이 단독 영상으로 올라가는 것들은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이 아니시더라도 영상 안에서 설명드리는 차트 메커니즘이나 매매법, 대응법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의 다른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거니까 LG에너지솔루션의 47만 5천원 그 저항대가 어떻게 기어나온 건지 여러분들이 아시면 다른 종목들을 매매하실 때에도 아, 여기서 저항을 받겠구나, 여기서는 좀 지지부진할 수 있겠구나 이런 거 아시라고요. LG에너지솔루션이 47만 5천원대가 저항대니까 거기에서 무너질 수 있다 이런 취지의 영상은 아니에요. 얘는 때려 죽여도 62만 9천원까지 가는, LG엔솔은 때려 죽여도 시리즈에도 포함되고 시키는 대로 하세요에도 포함되는 종목이니까 해서 왜 다음 언덕은 50만 1,000원인데 50만 1,000원보다는 47만 5천원 요 라인에서 한번 저항을 받을 수 있겠느냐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뭐예요? 매물대예요. 어제 한화오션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매물대 차트를 실제 내 매매에 적용시키기 전과 후는 하늘과 땅이에요.
차트를 바라보는 시각이. 자, 일단 영상 말미에 매물대 차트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도 올려드리고 영상 말미에도 넣어드릴 테니까 좀 디테일한 건 뭐 설정법도 없어요. 그냥 올리면 되는 거니까 그걸 보시고, 우리가 매물대 차트로 매매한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 땡기죠. 그래, 중요하다니까요. 또 한화오션, 태웅 이런 종목들은 매물대 보고 매수 타점 잡고 저항대도 보고 목표치도 보고 한 종목들이에요. 모든 종목에서 이 저항대가 매물대랑 연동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차트들은 따로 있으니까 그 중에 하나가 LG 엔솔이다. LG 엔솔의 매물대 차트를 보면 매물대 차트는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월봉으로 상장한 이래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면 어디예요? 다음 매물대는 여기죠. 요 라인이죠. 여기만 넘으면 또 쭉 한번 갈 수 있겠어요. 지금 최대 매물대는 돌파했어요. 44만 4천원 넘으면서 최대 매물대는 돌파했는데 그 두 번째 물량이 쌓여있는 요 라인이 47만 5천원이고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면서 이 앞에서 지지부진했던 종목이 뭐? 한화오션이다. 도대체 왜 한화오션 빨리빨리 안 가는 거야, 빨리빨리 안 가는 거야 라고 하셨던 한화오션이 이때죠. 올 2월, 3월, 4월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지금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당시에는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빨리빨리 안 가냐고. 그랬었던. 얘는 내일도 쏠 수 있어요. 뭐 나온 김에 보면 한화오션의 목표가는 1차 목표가는 여기 15만 7,247원, 2014년도 음봉의 시가가 이 아이의 첫 번째 목표가다. 우린 여기까지 간다고 보는 거죠. 말은 이렇게 하지만. 그래서 한화오션의 월봉을 보면 우리는 한화오션이 최대 매물대를 돌파하는 2023년 고점에서 매수를 했다. 그런데 그 다음 두 번째 매물대가 요 라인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한 방에 우당탕탕 못 넘고 한 두세 달 정도 버벅버벅 버벅 버벅 거렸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내일 쏘는 순간 얘는 여기 넘는다. 이번 달에 더 쏘면. 그러면 뭐 전고점까지 팔아야죠. 한화오션은 우리 채널의 주력주예요. 그치? 그래. 어제 한화오션 영상 올려놓은 거 보세요. 그래서 이와 같은 모양으로 LG엔솔이 여기 넘게 되면 쭉 한번 갈 수 있겠죠. 그래서 다음 저항대는 47만 5천 원이다. 이 매물대 차트가 모든 종목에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특정 가격대에 1, 2 이렇게 물량을 몰빵으로 쌓아놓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지? 그 중에 하나가 LG엔솔이라서 일단 LG엔솔은 두 번째 15% 가까이 물량을 쌓아놓고 있는 요 라인에서 한번 버벅거릴 수 있겠고, 여기만 돌파되면 어디? 62만 9천 원, 얜 때려 죽여도 62만 9천 원까지는 갈 수 있겠다. 음? 한화오션은 내일도 또 쏠 수 있다니까요. 이제 여기가 높다고? 여기가 어떻게 높은 자리예요. 아니 자꾸 본인 느낌으로 높다고 높다고 느끼면 안 된다니까요. 한화오션의 요 자리는 오늘 포스코홀딩스의 이 자리예요. 이게 높아요? 포스코홀딩스가? 뭔 소리긴. MACD 0에 이제 걸려 있어요. 0에. 이런 거 다 교육 영상에 있다고요. 한화오션도 지금 0에 걸려 있는 거예요. 얘는 내일 쫙 한번 더 쏠 수 있어요. 이제 0인데 뭘. 뭐가 높다는 거야. 아니 누가 한화오션 높아서 못 샀다고 하길래. 그러니까 높다는 걸 자꾸 느낌으로 보지 말고, 그렇지. 보조지표, 이동평균선, 일목균형표. 아니, 자꾸 지금 딴 얘기하는데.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은 이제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렸던 모든 매수 타점은 지났어요. 아, 이거 8개월 내내 얘기했잖아요. 나중에 44만 4천원 넘은 다음에 또 50만 얼마에서 사겠다고 또 징징대면 엄마 모시고 오라고 할 거니까. 그래서 일단 LG에너지솔루션은 모든 매수 타점이 지났고 다음 저항대는 두 번째 매물대가 깔려있는 47만 5천원 근방에서 살짝 버벅댈 수 있겠는데 거기 넘게 되면 네, 전고점을 향해서 나아가겠습니다. LG엔솔 화이팅! <laughs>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또 이어서 2차전지 지금 말하는 내용이랑 다 비슷비슷한 내용이에요. 다음 영상은 이 종목들의 목표가 저항대를 한번 체크해 보겠고, 이런 식으로 저항대와 목표가 등을 정하는 거는 2차전지 관련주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여러분들의 모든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에 똑같아요. 우리 조선주 할 때도 이거 한번 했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 그건 조선주니까 그렇게 보고 얘는 차트보이 2차전지인데? 아니, 어떤 테마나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냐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 이동평균선, 매물대, 일목균형표상의 후행스팬 구름대는 차트 매매를 하는 사람들이 그거 보고 매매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교육 영상을 잘 보시길 바랍니다. 끝.